오늘 저는 예배는 헌신이다. 시작. 예배는 헌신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새 집에 이사를 갔는데 마당 한가운데 어마어마한 큰 울산 바위, 바위돌만한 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치우려고 매 시간을 다해서 별짓을 다했습니다. 근데 돌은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힘을 썼는데 돌이 움직이지 않아요. 이 사람은 과연 일을 한 걸까요? 안 한 걸까요? 물리 공식에 의하면 이 사람은 일을 전혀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일은 힘 곱하기 거리, W는 work는 F 곱하기 D, force 곱하기 D는 distance죠. 그래서 힘에다가 거리를 합해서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질 않은 거죠. 힘은 썼습니다만 돌의 변화가 없습니다. 거리가 제로가 되는 것이죠. 일을 하나도 안 한 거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도 이와 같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렸는데도 그 예배에 드린 효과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으면 사실상 예배는 드렸다 그러지만 예배를 드리지 않은 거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배의 목적, 예배의 목적은 뭘까요? 예배의 목적은 단지 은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아, 은혜 받았습니다. 이게 자기 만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사도 그런 오류에 빠지기가 참 쉬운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막 설교를 은혜롭게 신나게 해서 성도들이 반응이 좋고 은혜 받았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저는 옛날에 그것이 설교 잘하는 줄로 사실상 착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은혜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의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그러면 그 은혜 받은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성도들이 설교를 듣고 너무 좋았다 그러지만 그냥 좋은 것 자체로만 끝나면 무슨 의미가 있을 것인가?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예배를 드릴 때 예배의 목적이 뭐냐? 단지 은혜 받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은혜 받았다면 뭔가 달라져야 되는데 은혜를 받고 그것으로 끝나면 오히려요, 그 은혜가요, 우리 안에 독소가 될 확률이 많습니다. 많이 알고 또 뭔가 이렇게 자기 만족이 되다 보니 굉장히 그 자기는 굉장히 예수를 잘 믿는 걸 착각을 해요. 그리고 굉장히 비판적이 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고 지적질을 하기가 쉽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변화가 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를 못합니다. 내가 부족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절감할 때 우리는 기도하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목숨 걸고 기도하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정말 예수님처럼 섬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뭘까? 저는 진정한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해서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의지적으로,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좀 자문을 해야, 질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벌써 시간이 오래되는데 우리 저 전주의 기쁜 원치는 교회 김영조 목사님 와서 우리한테 한 이, 삼 일 부흥회를 했었어요. 그때 굉장히 인상적인 얘기가 은혜 받으면 뭐 할 건데 이런 말을 했어요. 기억하시죠? 은혜 받아서 뭐 할 건데 이런 질문을 우리한테 수시로 해야 된다고 봐요. 은혜 받고 또 능력 받고 또 성령 받았다 그러면 그 받은 목적이 있을 거 아니냐 이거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자막 올릴 수 있을까요? 여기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가 뭐냐면 몸이라는 단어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몸을 드린다는 걸 한자어로 헌신이라고 그러잖아요. 헌신, 바칠 헌자, 몸신자. 그러니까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그게 뭐예요? 진정한 산 제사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는요, 변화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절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변화를 받아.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단어가 내 마음에 계속 살아 역사하는 것 같아요. 몸과 변화. 시작. 몸과 변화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내 몸이, 내 몸이 지금 어떻게 쓰임을 받고 있는지, 어떻게 내가 움직이는가, 어느 시간 어느 공간에 내가 내 몸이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살펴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정말 내가 뭐예요? 변화를 지금 받고 있는가. 은혜 받는다는 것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내가 달라지거든요. 대개 보면 설교를 들을 때 세 가지 모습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첫째가 기대감이 별로 없습니다. 뭐 오늘도 뭐 똑같은 말씀이죠. 그래서 그냥 주일날 습관적으로 교회를 오는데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는 그런 기대감 없이 듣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냥 은혜 받기 위해서 오는 사람입니다. 이제 이게 제일 많겠죠. 그러니까 은혜 받았네 안 받았네 이거 가지고 그 예배가 좋았다 안 좋았다를 보통 우리는 평가를 합니다. 근데 세 번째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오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이 내가 좋은 것이든 안 좋은, 나에게 그것이 좋든 안 좋든 그 음성을 듣고 깨닫고 뭐예요? 순종하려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기대감 없이 듣는 사람은 예배가 좋았다 안 좋았다라는 마음이 남고요. 은혜 받기 위해 듣는 사람은 은혜 있다 없다라는 마음이 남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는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 음성 들은 대로 내가 어떻게 해요? 반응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저는 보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배의 핵심이 두 가지잖아요. 말씀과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든지 내가 기도를 하든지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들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말씀하시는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들었다 하는 것이 뭐냐? 그 다음에 듣고 제가 볼 땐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에요. 듣고 순종한다. 시작. 듣고 순종한다. 이게 예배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의 개념을 주일날 가서 앉아서 찬양하고 설교 듣고 헌금하고 그리고 축도 받고 오는 게 예배다. 그 한 시간 예배 드렸으니까 나는 I'm a Christian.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나한테 들려지고 그 음성대로 사는 것이 최고의 성공이고 축복이고 행복이고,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에 대한 그 개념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자, 마태 칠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석 인생이 되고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따라합시다. 듣고 행하는 자 그랬어요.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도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에 예수님의 그 혈육이 내 가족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내 가족이다 그랬어요. 가족이라는 건 바로 교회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하, 듣고 행한다. 이게 아주 팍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듣고 행하는 자. 시작. 듣고 행하는 자. 듣고 행하는 자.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이제 강해 설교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강해 설교 빌립보서 끝나고 그리고 칠 주간에 걸쳐서 확신의 삶 시리즈 했잖아요. 근데 제가 관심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설교했다가 아니라 아 과연 우리 교회 성도가 확신의 삶 시리즈 일곱 번을 듣고 지금 확신의 삶을 공부를 하려고 시도를 하는가? <laughs> 목자 목녀는 어떻게든지 그 확신의 삶을 목장 식구를 가르치려고 지금 마음 먹고 계획하고 실행을 하는가? 또 성도들은 아, 이 설교를 듣고 이 확신의 삶이 너무 우리 신앙의 생활에 중요하구나 해서 내가 아, 나를 좀 같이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지금 목장마다 이것이 약속이 되고 있는가? 이걸 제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 그게 진짜 예배를 드리고 진짜 은혜를 받았다는 게 아닌가. 이게 바로 헌신이다. 이게 바로 우리가 달라지는 것이다. 변화다. 그래서 두 번째, 헌신의 시간이 바로 예배라는 거죠. 헌신의 시간이. 헌신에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헌신도요, 그거 지나가면요, 그냥 잊어버려요. 그죠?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필요해요. 말씀을 듣고 심장이 가장 뜨거울 때, 이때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말씀이 내 가슴에 꽂힐 때, 아멘 할 때, 그럴 때 뭐요? 내가 몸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삶이 변화가 돼야 되겠죠. 그게 바로 뭐냐? 헌신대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키포인트가 뭐냐면 예배 드리고 헌신대 앞에 나오는 진정한 예배 문화가 우리 성시교회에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한 주 동안 순종하고 실천하도록 결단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그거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받는 시간이죠. 여러분이 헌신하지 않는다면 그날 예배와 설교는 사실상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이것을 좀 여러분께서 오늘 강하게 받아들이는, 그래서 진정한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 지금 글쎄 내가 여러분에게 계속 올리는 게 또 뭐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지만 뭐 또 이런 건가 싶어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올리질 않아요. 근데 제가 영성책방에 좋은 책들을 읽고 정리해서 지금 수천 명의 이제 독자들에게 이제 이걸 보내요. 뭐 보낸다기보다 이제 유튜브 올라가잖아요. 근데 지난 이 주 동안에 제가 올리는 책 역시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관심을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크레이그 그롤셸이라고 하는 지금 현재 미국에서 가장 아주 탁월하게 이렇게 영적인 지도자로서 목회하고 계신 분이 그로셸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에요. 오클라호마에서 목회를 하는 분인데 이분이 쓴 책 중에 두란노에서 나오는데 너무 중요한 책이 있어요. 그게 미리 결정하라는 책이에요. 미리 결정하라. 시작. 미리 결정하라. 미리 결정하라. 그게 뭐냐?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헌신하는 자리가 저는 미리 결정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들었으니까 앞으로 한 주 동안 이렇게 살겠다라고 여러분이 뭐예요? 미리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좀 더 거룩하게 살아야지. 내가 좀 더 기쁘게 살아야지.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내가 다른 사람 용서하면서 살아야지. 내가 이번 주에 누구를 만나서 복음을 전해야지. 내가 이번 주에 함께 금식해야지. 이렇게 여러분이 미리 결정하는 시간이 그게 헌신의 시간이라는 거죠. 헌신은 하나님과 말씀 앞에 보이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설교의 목적, 예배의 목적은 변화입니다. 변질이 아닌 변화. 변질이 아닌 변화. 변질은 뭡니까? 부패하는 겁니다.
변화는 뭡니까? 살리는 겁니다. 생명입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이라도 여러분 변질이 되면 쓰레기가 되고 곰팡이가 쓸죠. 그죠? 그런데 변화가 되는 건 뭐예요? 효소가 되는 거죠. 효소가. 그게 이제 김치, 된장, 고추장 이게 다 뭐냐면 긍정적인 변화죠. 그죠? 과연 내가 내 신앙생활이, 내 인생이 변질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변화가 되고 있는지, 곰팡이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효소가 되고 있는지, 여러분께서 예배 때마다 변질이 아닌 변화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곰팡이 신자가 아니라 효소 신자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 변화의 첫걸음이 저는 바로 헌신대 앞에 나오는 거라고 봐요. 헌신대 앞에 나와서 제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대 앞에 나오는 거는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고백하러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는데 아직도 지난 일 년 동안 한 번도 헌신대 앞에 나오지 않았다? 아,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 설교의 목적은 여러분이 막 다 여기 앞에 나와서 기도받겠다고 해서 제가 이 부 예배를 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일부 예배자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고 이 헌신대 앞에 나와서 쓰는 거예요. 내가 오늘 말씀을 듣고 이번 한 주 동안 이렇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살겠어요. 미리 결정하는 거죠. 저는 그것이 헌신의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막연한 헌신이 아니라 헌신하니까 굉장히 이게 뭐 뭐라 그럴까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효소가 되는 그러한 변화가 되는 말씀 앞에 반응하는 거죠. 그죠? 제가요 이렇게 강의를 수없이 했잖아요. 뭐 학교에서도 하고 세미나도 하는데 저에게 가장 관심이 있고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 강의를 듣고 나서 반응이 있을 때예요. 무슨 질문을 한다든가, 그죠? 끝나고 나와가지고 아, 목사님 오늘, 교수님 오늘 이런 강의 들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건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와서 반응을 할 때 그 사람이 뭐냐면 특별한 관심의 대상이 되더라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아닐까. 하나님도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일종의 독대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오늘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들었는데 아, 내가 뭐가 잘못한 게 이거군요. 이걸 회개합니다. 내가 이번 주에 이렇게 내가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잠깐이라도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결단하고 고백하고 기도를 받는 자리가 있다면 저는 그 예배가 바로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진정한 living sacrifice, 거룩한 산 제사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성경에 너무 많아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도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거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오늘 왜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은데도 세상이 변화가 안 되느냐면 그 개개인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너희 안에서. 자, 여기도 보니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아, 하나님도 행하시는구나. 하나님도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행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러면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염원을 주시고 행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원하는 건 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말씀 듣고 은혜 받는 게 아닙니다. 설교를 너무 많이 듣는 것도 저는 오히려 문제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는 설교를 너무 많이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일주일에 주일 설교 하나만 가지고도 한 주를 얼마든지 승리하며 살 수 있지 않을까. 실천만 한다면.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두 가지인데요. 불신자에게 요구하는 건 믿음이더라고요. 왜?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신자에게 요구하는 건 제가 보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행함이에요. 행함. 계속 계명을 얘기하고 하라 하지 말라. 여러분, 그 얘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크리스찬에게 요구하는 거는요, 믿습니다가 아니라 <laughs> 행하는 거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주일 설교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이 매일매일 한번 실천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내일부터 제가 새벽 예배를 인도하는데 이 묵상의 삶, 생명의 삶이라고 묵상집을 하지만 거기는 내용을 또 뭐 이렇게 설교를 하기보다 핵심적인 것만 얘기하고 주일 설교를 계속 계속 일주일 내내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하게 하는 이쪽으로 제가 앞으로 좀 초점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래야 우리가 살 것 같아요. 그래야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에게 진짜 예배의 그 드림을 받으시고 하늘복을 채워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변화는 사실 내가 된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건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건 성령 터치로만 가능해요. 그 성령 터치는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일어납니다. 믿음으로 반응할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사람이 달라지는 것이 이제 제 경험상 보니까 성령 받을 때 달라지더라고요. 성령 세례 받으면 확실히 달라져요. 그런데 진짜 달라지려면 성령만 받고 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제가 성령 받아서 팔짝팔짝 뛴 사람도 수없이 많은데 도루묵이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왜 그런가 했더니 그 성령 받고 나서 그 변화를 계속 어떻게 해요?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돼요. 지속적인 순종. 시작. 지속적인 순종이에요. 계속 기도하고 뭐 은혜 받는다고 그러고 뭐 신령하다는데 쫓아다니고 하는 사람들 보니까 마지막에 안 좋아요. 그런데 더 단, 내가 성령 받고요, 구원받고 성령 받고 한 지역 교회에 끝까지 충성을 하면서 그 주일날 설교가 잘하든 못하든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개별적으로 레마로 받아서 그걸 꾸준히 바보같이 순종하면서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림을 그리시는 모습대로 되더라고요. 그리고 특별히 그 마지막이 아름답고 영광스러워요. 저는 어제 구십이 된, 지금은 우리 교회를 못 나오시지만 권사님을 우리 지은이하고 우리 딸들 데리고 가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아름다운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제가 볼 때 그분이 그런 삶을 살았더라고요, 일생을. 그러니까 그분이 그 마지막 자리가 아름답더라고요. 그 이렇게 나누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우리가 멋있게 늙는다는 게 뭔가 하는 거를 제가 거기서 알게 돼요. 지금도 저를 위해서 오십 년 가까이 중보기도를 해주시는 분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중보 사역을 주로 하세요. 그런데 그 뭐 얼굴 표정이나 말하는 거나 대화나 이런 것들이 정말 아, 예수를 믿고 말머리가 아름다운 모습이 돼야 되겠구나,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 아, 그래서 나도 그 나이가 될 때, 에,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우리가 움직일 수 있고 화장실 갈 수 있고 정신이 그래도 기억이 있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건강, 그리고 무엇보다 영적으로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 그래서 여러분 헌신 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터치를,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고 예배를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헌신대 앞에 나와서 여러분 담임 목사의 기도를 받는 게요, 그게 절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제가 주중에 그 헌신 카드를 보고 또 계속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영적 권위와 질서를 인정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게 구약과 신약의 한결같은 메시지입니다. 자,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모세가, 아론이 뭐예요? 제사장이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권을 내려줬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축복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했어요. 오늘 여러분이 주의 종의 안수를 받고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영적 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변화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일주일 동안 우리 지은이하고 우리 그 손주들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틈만 나면 제가 안수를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밤에 잘 때 안수 기도를 하면서 계속 축복합니다. 근데 이거는 목사만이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이 부모로서, 조부모로서 여러분의 자녀와 손주들에게 계속 안수기도함으로 이 민수기의 삼위일체의 복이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흘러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로 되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우리 딸들의 애들이 계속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안수라는 거는요, 두 가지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가 안수하시는 주의 종의 기름 부음이 전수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안수받는 사람의 준비입니다. 간절히 원해서 와서 안수받을 때 오히려 안수자는요, 생각 없이 안수할 수도 있어요. 그냥 뭐 형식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지난번에 김인주 목사님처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얼마만큼 내가 간절히 준비하고 사모하느냐에 따라서요, 거기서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성령 터치예요. 오늘 여러분 이런 터치가 예배 때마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깨닫는 것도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다고 봐요. 뭐 깨닫는 거 좋아요. 그러나 많이 깨닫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작은 실천입니다. 작은 결단과 순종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깨달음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목장 모임이 왜 좋은 거, 왜 중요한지 아세요? 이런 작은 변화를 격려하는 자리가 목장입니다. 목장에는 작은 헌신들이 모이게 됩니다. 자, 모여야 되죠. 시간 내야 돼요. 몸이 가야 돼요. 집을 오픈해야 돼요. 식사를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관심, 기도, 섬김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들이 여러분 절대 못할 희생이 아닙니다. 이걸 죽어도 못할 헌신이 아닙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집을 오픈할 수 있어요. 참석할 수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헌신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가 이 신약교회로 간다고 그러는데 아직도 이 헌신에 동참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진정한 예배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헌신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가 바로 헌신입니다. 시간을 내고 집을 오픈하고 물질을 쓰고 마음을 주고 이런 작은 헌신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교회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 헌신대의 의미. 헌신대는 하나님께 자기를 드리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저는 이걸 지성소라고 생각합니다. 구약의 성막에 저는 이 헌신대가 제일 앞줄 이게 저는 지성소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경험하고 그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인간 목사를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오늘 터치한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나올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 십 장 삼십이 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우리가 이 헌신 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저는 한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가 쑥스러워서 그 앞에 나오는 게 쑥스럽다. 그런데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시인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간다고 그게 쑥스럽지만 그 정도를 뛰어넘을 정도의 하나님 앞에 내가 나간다, 나가지 못한다? 이거 문제죠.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뭘까요? 내가 나가서 기도를 받았는데 헌신을 했는데 그걸 실천하지 못하면 어떡하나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죠? 제가 여러분 마음을 잘 알아요. 세 번째는 뭘까요? 저는 이런 사람도 꽤 있다고 봐요. 아니, 꼭 나가야 되나? 아, 내가 마음으로 결단하면 되지 구태여 거기 꼭 나가서 구태여 목사의 안수를 받아야 되나? 여러분, 이게 자기 의입니다. 생각보다 무서운 게 자기 의예요.
여러분, 이걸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깨뜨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마음대로 쓰실 수가 없어요. 왜? 내가 판단하는 거야. 아니, 내가 꼭 나가야 되나? <laughs> 다들 자기의 그 기준이 있어요. 판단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깨져야 제가 볼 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더 멋지게 쓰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결단과 헌신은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는 거예요. 그럼 뭘 헌신하겠다는 거야? 와서 헌신카드 쓰시면 됩니다. 헌신카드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중에 지금 한 번도 여기 안 나온 사람은 헌신카드가 뭔지 보지도 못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 이따가 가다가 한번 처음 보는 사람 보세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게 헌신카드거든요. 거기 보니까 예, 등록하는 걸 원하고 세례, 헌화기도, 말씀 적용하고 하나님께 재헌신, 목자와 목녀로 섬기는 거, 기도받는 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걸 제가 다음 주부터 좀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가정교회 top 리더들 열두 명이 셀프 아카데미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헌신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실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이 결단 카드가 굉장히 그 많은 교회에서 이거를 지금 활용하고 있거든요. 설교를 듣고 결단하는 그 결단 카드를 이게 이걸 해서 헌신 카드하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짜 맞춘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수정을 해서 다음 주부터 여러분이 기도 제목과 그 다음에 레마 말씀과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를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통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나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헌신 콜링을 제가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요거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치고 듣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헌신하기 원하시는 분, 한 주간 말씀대로 살아보기를 원하시는 분, 등록하거나 예수 영접하거나 세례받거나 교회 사역에 헌신하기 원하시는 분, 개인적으로 기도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금 헌신 카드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카드를 들고 헌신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질병이 있어 치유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 한 주간 내 문제가 해결돼야 하는 분은 헌신대 앞에 나와서 안수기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설교하고 나서 이렇게 콜링, 그러니까 콜링이라는 게 이제 이렇게 부름을 할 때 여러분께서 헌신카드 쓰시고 이 앞에 나와서 예배 후에 기도받고 돌아가시고 그 기도받고 헌신한 대로 일주일을 한번 영적으로 씨름을 하면서 살아갈 때 날마다 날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진정한 변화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헌신카드, 결단카드 꺼내시고 오늘 말씀에 여러분이 결단하는 시간 갖겠습니다.